어.
영장 발부된 거야. 여기 줄, 이 여기에서 사무실 운영하는 거 압수할 수 있어 이걸로.
뭐 어째 여기까지 이사 왔어요 그래. 또 저 인천에 저기 있다가
돈이, 돈이 없어서.
코인 하더만 보니
예, 그래서 돈이 없어서.
원래 부산 사람이 돼.
예, 부산 사람인데, 예, 코인으로 돈 다 날렸어요.
야, 빨리 그럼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. 빨리. 자.
네.
다 읽어보셨죠? 내용은.
네. 잠시만.
있습니다. 입금 요청이 있습니다. 입금 요청이 있습니다.
처음에는 그런 어플을 별로 신뢰하지 않아서 조금 걱정이 됐는데 사용해 봤는데 안전하고 익명이라 너무 좋았어요. 한 세션에 천이백만 원을 벌었는데 믿기지 않았어요.
예비우승다를 얘기하는 이유가 있. 에 삼 개월 만에 새 아파트 살 돈 모았어.
신규 플레이어에게는 이백육십만 원과 프리 스핀 백오십 회 제공. 이걸로 한 번에 천만 원 이상?
자, 안녕하세요. 저에게 광고 제안을 한 새로운 앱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. 처음에는 사기라고 생각했지만 많은 긍정적인 리뷰를 보고 추천하기 전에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. 이 앱의 신뢰성을 확인하기 위해 몇몇 독립적인 친구들에게 사용해 보라고 했고, 아시겠어요? 정말로 효과가 있더군요. 친구들은 결과에 만족했고 오백만 원 이상의 큰 금액을 땄어요. 그들은 완전한 익명성과 신뢰성을 높이 평가했으며 시작 보너스도 아주 인상적이었어요. 저는 이 앱을 여러분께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어요.